안녕하십니까? 리딩 크리스천 북클럽 알씨비의 정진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이 책의 한 챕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챕터 제목은 네 번째 챕터입니다. 사랑에 애타는 아버지라는 제목입니다. 사랑에 애타는 아버지. 그 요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얀시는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전 세계 종교 중에서 기독교만이 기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은혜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종교가 있죠. 불교, 힌두교, 유대교, 이슬람교 모두가 노력으로 인정받는 길, 노력으로 신의 호의를 얻는 것을 추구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무조건적인 것으로 만드는 것은 기독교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은혜에 대한 인간의 본능적인 저항을 잘 아셨기 때문에 성경에서 은혜를 자주 얘기한 것이다 라고 얀시가 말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어떻습니까? 하나같이 턱없이 좋게 끝이 납니다. 비유 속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너무 좋은 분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회개의 몸부림을 쳐야 마지막, 마지못해 용서하는 하나님으로 이해하지만, 그러나 비유 속의 하나님은 너무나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팔을 벌리고 계시고, 그런데 우리가 등을 돌릴 뿐입니다. 잃은 양, 잃어버린 동전, 집 나간 아들에 나오는 그 예수님의 비유의 요점은 모두 같은 것인데 셋 다 잃어버린 슬픔이 부각이 된 다음에 다시 찾은 기쁨과 축하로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한 인간이 돌아올 때에 그 소중한 것을 얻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분임을 알려주고 있다, 이렇게 얀신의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힘써 알리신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비유를 우리가 볼 때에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얀시의 지적입니다. 비유의 등장인물의 도덕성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게 된다면 메시지는 아주 이상해지겠죠. 예수님께서 비유를 주신 이유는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사랑을 베푸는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사랑의 대상이 바로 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은혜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로 잡기 위해 비유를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문제아보다는 모범생에게 칭찬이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착한, good 이런 사람들보다는 진실한, 약간 번역이 아쉽습니다. 원래 얀시는 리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진실한 사람들, 리얼 사람들, 진짜 사람들, 죄인들을 훨씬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아, 착하게 살아야 가죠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사실 예수님의 비유와 상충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그렇습니다. 전문적인 종사자들은, 전문직 종사자들은 어떻습니까? 대개 고가의 대가를 요구하면서 고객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죠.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들을 단순히 기다리시는 것을 넘어서서 어떤 목자나 어떤 여인보다 무한히 먼 길을 가심으로 이미 죄인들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얀시는 설명하기를 예수님의 비유라는 것이 단순히 신학적인 진리에 대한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말합니다. 그냥 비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지상의 이 땅의 공생애 사역의 축소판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위험한 밤길을 찾아 나선 목사, 목자였고 잔치에 온 죄인들을 환영하신 바로 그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얀시가 볼 때에는 인간이 오히려 하나님께 상처를 줍니다. 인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계십니다. 그분은 사랑에 애타는 아버지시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식이 부당한 대우로 가슴에 상처를 입었지만 용서와 새 출발을 원하시고 계신다. 바로 이것이 그분의 은혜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책 안에서 한마디를 통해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기 원합니다. 얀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은혜의 비유를 그 뜻이 가슴 깊이 새겨질 만큼 충분히 묵상해왔다. 그러나 지금도 그 파격적인 메시지를 접할 때마다 비은혜의 구름이 하나님에 대한 내 시각을 얼마나 무참히 흐려놓는지 새삼 깨닫곤 한다. 잃어버린 동전 하나 찾았다고 기뻐 날뛰는 주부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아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님이 힘써 알리신 하나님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중요하죠. 지금 얀시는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동안 묵상해 왔지만 그러나 자신의 본성이, 비은혜의 그 본성이, 인간이라면 갖고 있는 바로 그 모습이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끊임없이 가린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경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비성경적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리워버린다는 것입니다. 얀시가 말하는 것처럼 잃어버린 동전 하나 찾았다, 찾았다고 기뻐 날뛰는 그 주부는 자연스러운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아니지만 성경은 그것을 말하며 예수님은 힘써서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바라보기 원합니다. 얀시가 인용했던 성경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입니다. In the same way, I tell you, there is rejoicing in the presence of the angel of God over one sinner who repents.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Faith Life Study Bible에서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 스터디 바이블은 무료입니다. 찾아서 한번 다운받아 보십시오. Jesus' second parable about a lost coin reiterates the point of the first. When the lost becomes found, heaven throws a party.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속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Again, Jesus' purpose is to help the religious leaders understand why he associates with tax collectors and sinners. This parable is unique to Luke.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잃어버린 동전에 관한 예수님의 두 번째 비유는 첫 번째 요점을 되풀이합니다. 계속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발견하면 하늘에서는 파티가 열립니다. 굉장히 마음이 와닿는 표현이죠. 하늘에선 파티가 열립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목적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목적은 종교 지도자들이 왜 그분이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지 이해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요점은 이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하는가? 왜 그들을 환영하는가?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돌아올 때에 천국에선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의 파티가 열린다는 것을 아주 실감나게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알씨비의 관점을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인간은 어떻습니까? 은혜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감이 있습니다. 얀시는 스스로 고백하기를 은혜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자 늘 힘쓰는, 심지어 은혜에 대한 책을 쓴 얀시조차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그리고 지금 영상을 들으시는 어쩌면 평범한 우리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성경적인 시각을 자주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성경적인 이미지를 망각할 때 우리는 신앙의 길조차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우리의 현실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죄를 짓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아버지심을 잊어버린다면, 다시 말해서 행한 대로 그대로 갚는 분이라고 오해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가겠습니까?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그분이 그대로 갚으신다면 우리는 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누릴 수 없고 새 출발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얀시가 이 책을 쓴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가를 알려주신 것은 예수님 자신이시죠. 그분의 죄인을 향한 완전한 용서, 죄인을 향한 완전한 순종은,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완전한 용서와 완전한 순종은 언제나 반복해서 우리에게 들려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한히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용기를 가지고 희망 가운데 당당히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가운데 들어올 때, 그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할 때, 그 은혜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성경적인 바로 그 이미지를 회복할 때에 우리가 용기와 희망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두 개로 적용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당신의 육신의 아버지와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 아버지를 비교해 보십시오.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아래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가 여호와 하나님처럼 자비로우신 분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많은 분들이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심지어 제가 아빠이지만 저 역시 여호와 하나님과 비교될 수 없겠죠. 우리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많은 경우에 여호와 하나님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비교해보고 성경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이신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둘째로, 당신이 회개하며 돌이켜 아버지께 돌아올 때 당신을 향한 천국의 파티와 하나님의 넘치는 기쁨을 마음에 묵상해 보십시오 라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놀라운 것은 많은 스터디 바이블들을 살펴봐도, 그리고 많은 주석들을 살펴봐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에 초점을 맞춘 내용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것은 심지어 목회자들이나 심지어 신학자들이나 훌륭한 크리스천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죄인이 돌아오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그 정서적인 차원까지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안합니다. 당신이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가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얼마나 그분께서 기뻐하시는지 그 기쁨과 천국의 파티를 상상해 보십시오. 바로 그 기쁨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진정한 아빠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늘 품으시며 돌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지지만 우리가 다시 마음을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시며 파티를 여시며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